말로 살아가기가 얼마나 힘든지. 말이 살아있어야 복지를 해주는데, 아, 달리기 좋아하는 말을 내가 달려준다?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냥 다 우리나라에 있는 말들이 다 그렇게 사나 봐.
책을 소개해 주신다면?
전문 서적 이런 거 외에는 사실 말을 관련한 어떤 감동 스토리 이런 것들 거의 없지 않아?
옛날에 영화 각설탕?
각서가 아니 왜냐면 예전에 우리도 그 러브둥둥이랑 슈퍼맨의 어떤 이야기를 했었잖아. 그런 일이 우리나라엔 거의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 이제 말을 반려하는 사람이. 이 책이 퇴역 경주마 초롱이야. 근데 내가 이걸 딱 봤을 때 돈을 벌지 못하는 경주마, 뭐 아픈 다리로 끝없이 사람을 태웠던 승용마 이걸 보는데 순간 내가 이 책을 볼까 말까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어. 이 표지만 봤을 때도 벌써 약간 <laughs> 과연 내가 <laughs> 따뜻한 내용인데 이게 내 일이 아니면 되게 따뜻해. 근데 지금 나는 당장 나의 말이 이렇게 아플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현실인 거야, 나에겐 되게.
네, 요 퇴역 경주마 초롱이 이렇게 보시고 나서 가장 크게 느낀 점 있으세요?
우리나라에서 말로 살아가기가 얼마나 힘든지.
근데 실제로 테마목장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뒤에 짧게.
짧게 나와. 근데 내가 말 복지를 되게 하고 싶어 했잖아. 근데 여기서 되게 인상적인 글귀가 있긴 있어. 근데 어떤 거냐면 말이 살아있어야 복지를 해주는데 우리나라에 말이 생존율이 떨어지는 거야.
아,
근데 그 얘기를 딱 읽으면서 그렇지. 죽어나가는 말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건방지게 복지 얘기를? 말이 구조가 정말 돼서 복지를 얘기하려면 의료를 해서 입양 저기 전까지 보호를 했다가 안 되는 애들은 끝까지 데리고 있을 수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어.
끝까지 데리고 가.
그러니까 복지는 정말 섣부른 얘기인 거야. 나한테 너무 세게 왔어, 그게.
말은 사실 달리고 싶어 하는 동물이 아니다 라는 말이 책에 나와요.
<coughs> 맞아.
그래서
내가 우리 승마장 오는 사람들 다 얘기하거든. 실제 야생에서 말을 보면 말이 미친 듯이 뛰어다니고 있지 않아. 말은 살기 위해서 빨리 달릴 수도 있는 동물이지 빨리 달리는 거를 좋아하는 동물은 아니야. 사람들이 가끔 그런 거야. 아, 달리기 좋아하는 말을 내가 달려준다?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리고 또 하나 나왔던 게 초롱이 어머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가 채찍이 그냥 공개적으로 할 수 있는 폭력을 나는 훈련하는 거다라고 포장하는 느낌이다라는 식의 말이 나와요.
채찍은 원래
그냥 때리기 위한 게 아닌데 라는 건 거죠.
그지, 때리기 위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흔들어도 가지 않아, 말을.
그거는 조금 문제잖아. <laughs>
하지만 그건 있어. 내가 딱 잡고 타겠다라고 하면, 아, 얘가 진심이구나. 그래, 가야 되는구나. 이건 있지만 그게 아닌 이상 채찍이 위협을 강화하는 도구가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 차자미가 우리 집에 맨 처음 왔을 때 채찍을 들면 기겁을 했어.
얼마나 많이 맞았어요?
너무너무 놀라. 내가 깜짝 놀랐을 정도야. 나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이걸 딱 했는데 애가 기겁을 하니까 내가 더 놀랐거든.
약간 우리 승마장에서 많이 들었던 아이들한테 하는 말들을 꽤 많이 적어 놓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맞아. 이분이 나보다 먼저 하신 거지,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 승마장에서 아이들이 말 타고 나면 별거 아닌데도 막 good boy 항상 그러잖아.
Good boy. Good boy. Good boy. 고마워. Good boy.
<laughs> 심지어 말 안 듣고 섰는데 good boy 고마워 막 이러잖아. 얼마나 좋겠니 말이. 그런 게 말과 함께 한다는 교감인 것 같아. 말을 빨리 달려서는 교감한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요 책을 그러면 승마하시는 분들이 읽는 건 어떨 것 같아요?
아니, 나는 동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읽었으면 좋겠어. 동물을 좋아하셔서 말과 접할 기회가 앞으로 있으실 많은 분들이 읽어보셨으면 좋겠어. 왜냐면 말을 좋아해서 sweet하신 분도 이렇게 세세한 내용을 모르시거든. 비슷한 얘기가 너무 많아. 그냥 다 우리나라에 있는 말들이 다 그렇게 사나 봐. 우리 썬더가 태워줘서 어때? 고마워?
고마워요.
어?
고마워요.
고마워.
썬더야, 많이 먹어.
<laughs>
우리 잘 태워줘야 돼. 간식 타임 끝!
끝.
누나, 너도.
<laughs>